무슨 외계인들의 뭐 의식 같기도 하고. <laughs> 장난 아닌데. 오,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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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삐. 안녕하세요, 무결입니다. 자, 오늘도 분해VR 샌드박스 모드에서 한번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죠. 자, 우선은 이 친구들이 막 벽을 넘고 막 난리가 나잖아요. 적 하나를 소환을 하고요. 뿅. 그리고 이 친구를 짠 짠 짠 짠 <laughs> 이렇게 가두고, 천장을 막을 필요 없어. 울타리를 치는 거야. 절대 못 올라오게. 저기요? 자, 날아가는 바람에 다시. 이 게임 진짜 이상하단 말이야. 이게 뭐야? 아, 깜짝이야. 진짜 놀랬다. 뭐야, 깜짝이야 진짜. 아, 이거 이 게임 이상해요. 자, 다시 대충 할게요. 어머나. 대충 못 올라오게만 움직이게 하면 얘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넌 못 올라와. 절대로 올라오지 못할 것이야. 자, 막았습니다. 이 상태로 이 친구를 움직이게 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지 전 이 엿보기 구멍으로다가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마 일로 나오진 않겠지? 못 나오겠죠? 불안한데? 일로 보면 안 되겠다. 여기도 막아버리자. 헛! 오케이, 막아버렸어요. 그렇다면 위에서 구경해야겠구만. 자, 위에서 이 친구가 어떻게 탈출을 꿈꿀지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움직여! 지금 당황하고 있어. 뭐지? 나 어디지? 난 누구지? 오, 뭔가 부딪히기 시작합니다. 탈출해봐. 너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친구야? 오, 뭐야. 뭐 부순다, 부순다. 벽 부순다. 오, 막 벽 때린다, 벽 때린다. 오, 폭력적인 친구네? 오, 벽을 손으로 부수려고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본인이 부서지게 생겼죠? 야, 네가 부서지겠는데? 자, 여기서 데스게임이다. 저 녀석의 있을 공간을 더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자, 더 좁아졌죠? <laughs> 과연! 와! 날 내보내줘! 이것도 떨어뜨려버려. 오케이, 좋았어. <laughs> 아니, 이렇게 건너가지고 여기 담 넘으면 되잖아. 이 바보야. 안 되겠어요. 여기서 2배 크기의 이 녀석을 소환한다면? 소환이 마음대로 안 되네. 됐어! 오케이, 친구 하나 소환. 2배 크기입니다. 이 녀석도 움직이게 한번 해볼게요. 움직여라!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 <laughs> 겁나 무서워. 겁나 무서워. 과연 탈출할 수 있을 것인가? 기괴하다. 일로와! 일로와! <laughs> <laughs> 못 나와? 아니 바보들아 나오라고. 아, 이걸 못 나오네? <laughs> 못 나와. 아니 이걸 못 나온다고? 와, 탈출 성공! 예! 하이파이브! 정신적인 치명상을 입고 말았어요. 야, 그만해, 시끄러. 너 일로와. 시끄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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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 아주 그래. 시끄러 죽겠어요. 쟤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자, 그렇다면 다른 게 하나 또 생각이 났습니다. 여기 딱 소환하고요. 그리고 저의 경호원들, 얘는 저의 적입니다. 저 무조건 저만 공격하러 오는 친구고, 이 친구는 저를 보호하는, 얘를 공격하는 친구입니다. 빈틈없이 둘러싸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떻게 될지. 애초에 이 녀석은 나쁜 친구이기 때문에 좀 맞아도 돼요. 아주 나쁜 친구예요. 오케이, 둘러쌌습니다. 과연 이 상태에서 움직이게 한다면 갑니다. 3, 2, 1, 파이트! <laughs> 잠시만, 제 <laughs> 죽었어. 끝! 잘했어, 친구들. 하이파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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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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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나약한 녀석. 와, 그래도 두 명은 죽었는데? 얘는 왜 이렇게 추한 자세로 죽었냐? <laughs> 그럼 또 해볼 게 하나 있죠. 자, 적을 다시 소환하겠습니다. 8배는 너무 크긴 한데? 8배 너무 큰데? 아, 몰라, 해봐. 8배를 소환하고요. <laughs> 가자. 그 다음에 얘네들을 원래 크기로 여기서부터 둘러쌀게요. 자, 양이냐 질이냐 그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과연 거인 한 명은 난쟁이 여러 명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? 근데 이거 언제 다 둘러싸냐? 자, 너 기다려. 내가 친구들 엄청 많이 만들 거니까. 좋았어, 일단 여기 만났고. 와! 좋아, 가자! 가는 거야. 자, 이것만 해도 몇 명이야? 와, 장난 아니죠? 가슴이 웅장해진다. 자, 마지막! 끝! 와! 가슴이 웅장해진다. 무슨 외계인들의 뭐 의식 같기도 하고. <laughs> 장난 아닌데. 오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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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한 줄 더 만들고 싶은데? 근데 대충 몇 마리 정도 될까요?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서부터 101명의 목각 인형 vs 거인. 와, 이게 101마리나 됐었어? 대박이네. 자, <laughs> 웅장해지는데, 자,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101대 1로 거인이 이길 수 있을지 출발합니다. 나 왜 손 떠냐? 파이트! 갑자기 넘어지고 지 혼자? 막 렉바 미쳤어! <laughs> 렉바! 공격하라! 렉바! <laughs> 스크린샷 아닙니다. <laughs> 렉바! 안돼! 렉 왜 이래 이거! 공격하라! 오, 렉 미쳤는데? 보이십니까? 이 개미떼들한테 뜯어먹히는 거인의 모습. 역시 거인도 쪽수 앞에선 안 되네요. 아우, 징그럽다, 징그러워. 야, 그만, 그만, 그만! 야, 렉 걸려, 그만! 내 컴퓨터를 터트릴 셈이야. 살려줘, 내 컴퓨터! 살려줘! 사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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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져! 오, 이제 좀 살만하다. 많이 없앴거든요? 어우, 시끄러워 죽겠네. 거인 좀 그만 괴롭혀! <laughs> 진짜 이게 뭐야. 오, 진짜 벌레들 같아, 벌레들. 와, 벌레한테 물린 것 같아, 진짜 여기. 팔 물어뜯긴 거 봐, 이거. 나도 때려. <laughs> 그만! 자, 모두 사라져라. 아, 사라져. 제발. 약성 코너 같은 놈들. 사라졌다. 이게 프레임이지. 엄청 부드럽다. 상대적 부드러움. 여러분 답답하셨죠? <laughs> 정말 너무 답답하고 힘들었습니다. 여기서 우리 귀여운 친구들이나 키워야겠다. 귀여운 0.5배 친구들 소환! 우리 유치원생들. 좋았어. 그리고 한 마리는 너는 여기 앉아있어. 여기 앉아있고 <laughs> 너도 여기 앉아있어. 사이좋게 앉아있어. 그렇지. 오케이. 오, 잠깐, 얘는 이걸 철을 뚫어버렸는데? 얘들도 여기 앉아있게 하고. 귀엽죠? 저희 미니어처들이에요. 좋았어. 올라가서 이제 얘네를 움직여보도록 할까요? 마지막으로. 자, 얘들아 움직여라. <laughs> Oh my god! <laughs> 어우, 징그러, 징그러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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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그만. 아, 뭐든지 많으면 징그럽네요. 징그러운 녀석들. 저리가, 저리가. 에이, 여비, 여비.
어야야. 와, 얘네한테 내가 죽었어. 아우, 시끄러. 자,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병마 실험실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역시나 이 로봇 인형들과 노는 거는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즐거운 게임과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죠. 여러분, 다음에 봅시다. 안녕.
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, 무결의 추천 영상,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.